인생에도 이 노란불처럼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가야 되는 거야, 멈춰야 되는 거야 하고 말입니다. 때로는 습관대로, 내가 하던 습관대로 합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노란불에 무조건 지나간다, 이것이 습관이면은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나는 노란불에 나는 항상 서는 것이 습관이다 하면 섭니다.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바라며 나왔지만 축복과 은혜가 아니라 내 삶이 어쩐지 더 괴롭고 더 힘들고 더 고난에 찬 삶이라고 한다면 누가 이 복음을 믿고서 예수를 믿을까요? 얼마든지 실망과 원망 속에서 믿음이 없는 길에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믿음이 아닌 세상의 삶으로, 세속의 삶으로 달려가고 싶은 유혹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밖에 길거리에 나가면 신호등이 있습니다. 보행자 신호등은 우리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빨간불에는 멈춘다는 것과 초록불에는 지나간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이해하고 있고, 이것은 사회적 약속으로 여기에 대해서 다른 이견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 혼자서 나는 빨간불이 좋으니까 빨간불에 지나간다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나는 초록불이 싫으니까 초록불에 멈춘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반면 차도에는 신호등이 두 개가 아니라 신호등의 불이 세 개가 켜져 있습니다. 빨간불과 초록불은 보행자 신호등과 동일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멈추는 것과 지나가는 것으로 되어 있죠. 다만 노란불에 대해서는 저마다 다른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노란불이 켜질 때에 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멈춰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생에도 이 노란불처럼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가야 되는 거야, 멈춰야 되는 거야 하고 말입니다. 때로는 습관대로, 내가 하던 습관대로 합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나는 노란불에 무조건 지나간다, 이것이 습관이면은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나는 노란불에 나는 항상 서는 것이 습관이다 하면 섭니다. 또 상황에 따라서 아유 뭐 빨리 지나가면 되겠네 하면 지나가는 것이고, 아니야 멈추는 것이 좋겠어 하면 멈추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인생의 노란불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만난 인생의 노란불은 어떤 것이냐? 바로 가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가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서고 나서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다고 한 땅이니까 그 땅이 어떠한 땅인지 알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게 됩니다. 어느 곳에 가니 산이 있고 어느 곳에 가니 개울이 있고 어느 곳에 가니 들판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마도 기대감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이니 얼마나 좋은 땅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고생하면서 먼 길을 오게 하셨을 때는 나에게 정말 축복의 땅을 주시지 않았을까 기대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은 그 땅을 아브라함의 그 땅에 대하여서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 자손 만대에 걸쳐서 이제 땅을 가질 것이니 이 땅이 내 자손들의 터전이 될 것이니 얼마나 기대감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가나안 땅을 두루 다니는 동안에 극심한 가뭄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 가뭄에 대하여서 매우 당황하였습니다. 왜 당황했을까요? 아니 뭐 가뭄이 올 수도 있는 것이지 뭐 가뭄을 가지고 그렇게 당황하나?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 가뭄이 경험하지 못한 가뭄이었습니다. 보세요. 동남아에서 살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은 첫 번째 겨울을 날 때 몹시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기가 살던 땅에서는 도무지 경험해보지 못한 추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에 살던 사람이 저 시베리아 쪽이나 극심한 러시아 쪽을 가면은 참 견디기 힘들어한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우리 김지영 선교사님 오셨는데 우리나라 추위는 아무것도 아니죠? <laughs> 따뜻하답니다. 예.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땠을까? 아브라함이 살던 땅은 어땠을까요? 그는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살았습니다. 매우 큰 강이 흐르던 땅이었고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물이 없어서 농사를 못 짓는 그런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가나안 땅에 왔을 때 그가 처음에 올 때는 어떤 것을 기대했겠습니까? 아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시는 땅인데 적어도 이 갈대아 우르 정도는 되겠지. 아니, 그 이상으로 좋은 땅이겠지. 하나님은 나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지 않겠는가 하고서 왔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막상 와서 보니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바람과 먼지와 메마른 땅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의 아브라함은 얼마나 당황하고 힘들어했을지 모릅니다. 그는 분명히 젖과 꿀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기대하던 젖과 꿀이 나타나지 않았을 때에 오히려 메마른 땅이 나타나고 흐르던 강마저도 메말라 버리는 그러한 땅을 보았을 때에 몹시나 실망하지 않았겠습니까? 결국 그는 그 시간, 가뭄이 찾아온 그 시간을 자신의 인생의 노란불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게 되어집니다. 이 가나안 땅에 머무르자니 몹시도 힘들 것 같고, 가나안 땅을 지나서 약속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땅이 아닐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그는 약속의 땅이 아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인생의 노란불에서 그는 나아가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가 도착한 애굽 땅에서 그는 물과 물자가 풍부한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애굽 땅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그가 바라던 젖과 꿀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젖과 꿀은 얻었지만 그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소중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자신의 아내였습니다. 자신의 아내를 빼앗겨 버리지요. 마치 교차로를 지나갔지만 신호위반으로 범칙금을 내는 것처럼 젖과 꿀은 얻었는데 그곳에서 아내를 잃어버렸으니 아내에게 얼마나 미안했을까요? 고생고생하면서 갈대아 우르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을 지나서 애굽 땅까지 왔는데 그 먼 곳을 와서 결국은 아내를 빼앗겼을 때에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미안했을까요? 또 자신을 따르던 조카 롯도 있었습니다. 자신이 혼자가 아닙니다. 또 자신을 따르는 식솔들이 또 300명이 넘는 식솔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보기에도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풍요롭고 평화롭던 갈대아 우르를 떠난 삶이 고작 이런 꼴이라니 암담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무척이나 괴로운 시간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아 내려온 땅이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한 것을 경험했을 때에, 심지어는 자기 아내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에 어쩌면 막막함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실망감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되돌아보면 내가 어떻게 했어야만 됐을까? 내가 애굽 땅에 오지 말았어야 됐을까? 애굽 땅에 오지 않고 저 가뭄이 든 저 가나안 땅에서 목말라 죽어가야 됐을까? 아니, 차라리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지를 말았어야 됐을까? 나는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나를 이곳에서 머물게 하여 주소서 하고 기도했어야 됐을까? 얼마나 많은 생각과 번민이 그를 찾아왔을지 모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요, 축복과 은혜를 바라며 정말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바라며 우리는 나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바라며 나왔지만 축복과 은혜가 아니라 내 삶이 어쩐지 더 괴롭고 더 힘들고 더 고난에 찬 삶이라고 한다면 누가 이 복음을 믿고서 예수를 믿을까요? 얼마든지 실망과 원망 속에서 믿음이 없는 길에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믿음이 아닌 세상의 삶으로, 세속의 삶으로 달려가고 싶은 유혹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노란불이 켜질 때 참 그렇습니다. 얼른 달려가면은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란불이 켜진다 싶으면은 길을 쓰고 악셀레이터를 밟고 길을 건너는 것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때로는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 잠깐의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우리는 더 큰 것을 잃어버리게 되곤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더 축복을 받고 더 은혜 가운데 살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도 종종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할 때가 있으며 건강하지 못하고 약해질 때가 있으며 내 일이 형통하지 못하고 망가질 때가 있습니다. 딱히 내가 무엇을 잘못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런 일이 닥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종종 소나기는 피해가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잠시 세상과 타협을 했다가 다시 돌아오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되어집니다. 어쩔 수 없지 않는가? 삶이 이렇게 가뭄이 들었는데, 삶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는데 어쩔 수 없지 않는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가뭄이 극심한데 어쩌겠는가? 물이 있는 애굽 땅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애굽으로 갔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세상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노란불은 우리에게 있어서 마지막 찬스의 불이 아닙니다. 사실 노란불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경고의 불입니다. 이제 곧 지나가면 안 되는 위험 신호가 켜집니다 하는 우리에게 경고하는 불이죠. 노란불에 지나가서 얻는 유익보다는 멈출 때에 얻는 유익이 더 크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작은 유익을 우리가 잃어버리기 싫어 그 시간에 쏜살같이 튀어나가곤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약속의 땅에 가뭄이 찾아왔지만 그가 가뭄이 찾아왔을 때, 인생의 노란불이 켜졌을 때에 그가 했어야 되는 일은 젖과 꿀을 찾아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멈춰섰어야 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은 약속의 시간이 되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땅입니다. 그러나 그가 기다리지 못하고 노란불에 달려갔을 때에 가뭄보다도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구원이나 하나님의 은혜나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어려움이나 힘듦이나 고통이나 불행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상황을 피하고 싶지만, 그것이 당연하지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구원과 예수님을 통한 축복과 은혜를 믿는다면 이제 인생의 노란불에서 기다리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치 가뭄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처럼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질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빛나게 하시기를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동분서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노란불에서는 멈춰서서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다리는 믿음이어야 되겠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기를 바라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예수 믿고 나서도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지 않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내 인생에 가뭄이 닥친 것처럼 물질의 가뭄이 오고 건강의 가뭄이 오고 내 삶의 행복이 끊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마지막 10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기를 바랍니다. 그는 애굽에서 돌아온 뒤로 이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라고 써 있습니다. 비록 아직도 가뭄이고 언제 또 이와 같이 지독한 가뭄이 찾아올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에는 분명히 젖과 꿀이 흐르게 하리라라는 약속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성을 아브라함은 바라고 결국 그 이후로 다시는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와 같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한 것과 예수 믿는 것이 다를지도 모릅니다. 내 기대와 다르게 은혜가 충만하지 아니하고 축복이 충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너를 구원하리라 약속하셨고 너에게 축복하리라 약속하셨고 너에게 은혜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가 기다릴 수 있는, 바람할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노란불에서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도록 기다리는 믿음, 기도하는 믿음, 하나님께 간절히 바람함으로 언젠가는 젖과 꿀이 흐르게 하시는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성도들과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머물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언제 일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너희 슬픔을 없이 하리라. 너희 고통을 없이 하리라. 너희로 하여금 풍요롭게 하리라. 너희로 하여금 걱정 없게 하리라. 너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게 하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나이다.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내가 멈춰서 있는 시간이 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멈춰서 있는 동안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내 기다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내 믿음을 키워가는 시간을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믿음으로, 내 기다림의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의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길 위에 하나님의 적과 꿀이 흐르게 하시는 그 삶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남은 삶이 얼마 일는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고 그날을 향하여서 실망치 아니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